이야, 올여름 이거지. 엄청 넓은 식당인데 평일에도 웨이팅 기본이며 사장님이 마이크로 웨이팅 손님을 부르는 물회 맛집입니다. 아참, 가성비 맛집 좋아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저희는 월요일 오픈 시간 맞춰 오전에 도착했는데도 웨이팅 20분 기다렸습니다. 가격은 2인분에 45,000원. 가격만 보면 살짝 비싸다는 생각도 드는데 물회 나오는 걸 보면 그 생각은 저 멀리로 사라져버립니다. 담백하면서 진한 미역국은 무한 리필이고요. 아, 드디어 용국물회 나왔습니다. 그릇 크기도 엄청난데 회의 양이 엄청 푸짐합니다. 생선에 해삼, 멍게, 전복, 오징어 등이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젓가락으로 들기가 버거울 정도니 말다 했죠. <laughs> 허하하하하. 물회 양념에 잘 비벼서 한 입 넣었는데 해산물에 비린맛도 없고 양념이 정말 깊고 진해서 새콤달콤하면서 살짝 매콤한 맛이 이 뜨거운 여름 정말 몸속 깊은 단전부터 시원하며 짜릿해지는 맛이었습니다. 여기는 국수사리 대신 냉면사리를 넣어주시는데요. 회냉면 먹는 느낌도 나고 저는 국수보다 냉면사리가 더 좋았어요. 저는 솔직히 물회는 가격 대비 회 양이 적어서 그다지 선호하는 음식은 아니었는데 여기 물회는 저희 그런 생각을 다 뒤집어 버렸습니다. 물회를 끝까지 비울 때까지 회가 계속 나왔으니 말다 했죠. 저는 올여름 가기 전에 여기 종종 더 갈 겁니다. 물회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저장하고 꼭 가보세요. 부모님, 와이프, 여친, 남친 모두 다 만족하실 거예요.